안녕!
어?
저는 게임왕 로블록스인데 이거 지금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매우
오늘 해볼 맵은 아니에요.
밖에 나가야 할 것 같은데.
오늘 해볼 맵은 자연재해 서바이벌입니다. 이거는 다양한 자연재해로 살아남는 게임인데 지금 번개가 치고 있으면 저희 시작한 맵인데 오우
꽉꽉. 와우. 인간탑 한번 해볼까요?
오우 아? 아니요.
인간탑.
오늘은 쿠기님과 이거 자연재해 서바이벌 해볼 거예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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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우, 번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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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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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일단 위에 가서 볼까요?
점프. 넷. 난 이쪽으로.
제가 여기에서
아!
아는 자연재해는 불이랑 볼케이노, 산성비, 또 뇌우, 뭐였지? 쓰나미, 홍수입니다. 지금은 뇌우예요. 뇌우, 뇌우.
번개.
번개, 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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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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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제가 이거 한번 쿠기님과 해봤거든요. 그래서 좀
있어.
자신이 넘칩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나는 점프하고 있다네.
저번에 제가 스킨을 바꿨잖아요.
네?
쿠기님이 평가해 줄 수 있나요? 상남자.
<laughs>
상남자. 빠빠밤.
근육도 있고.
여기 기타 그림 옷에 티셔츠에.
와우.
티셔츠예요.
갑자기 밝아졌다, 근데.
다음, 이제 곧 있으면 시작합니다.
해안가 쉼터.
해안가 쉼터. 여기 왔다, 왔다.
나는 점프하고 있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거기네, 이거 너무 복잡하다.
점프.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
이게 인기가 좀 있대요. 오, 조용하다. 바람 소리만 들릴 뿐.
오.
소리 좀 켜겠습니다.
나 이거 산성비 같아. 난 계단 위 지진일 것 같아, 난.
지진이면 큰일 나요.
이 건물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핫! 아이고. 아, 그리고 이거는, 산성비, 산성비.
산성비!
이거는, 이거 높은 곳에 자연재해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HP를 달아요. HP가 달아요.
산성비 할 때
좀 현실 같죠?
산성비입니다. 이거 산성비를 맞으면 HP가 달아요. 그래서 죽을 수 있습니다.
저랑 다른 곳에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안 돌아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바로 앞에 있어요. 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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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예?
바로 앞에 있다.
나 앉아있네.
저기 앞에. 일단 보시죠.
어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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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거기 아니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아파. 못 나가요, 못 나가요, 쿠기님.
<laughs>
이거 너무 아파.
아니, 봐봐. 봐봐요.
잠깐만요. 쿠기님 어디 있는지 볼게요.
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이거 등대 같은데요? 저기,
구멍 뚫렸다.
쿠기님 빨리 피하세요! 쿠기님!
HP 별로 없어. 안 돼, 안 돼. 아!
나 죽겠다, 죽겠다. 살아남자, 살아남자. <laughs> 저 이거 건물 지금 다 무너졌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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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쿠기님 죽었어요?
네.
아이고. 나 살아남았다. 여기 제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R G Y C D J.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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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로블록스 찾아. 저기 있다.
저 위에 있습니다.
안녕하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오.
이제 저랑 같이 붙어 다니겠습니다.
네.
쿠기님이랑. 쿠기님 너무 못하네.
화창한 농장.
화창한 목장. 저 맵인가봐요. 농장 같은데. 들어왔다.
이거는 눈보라?
눈보라며 이 지푸라기에 숨는 게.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쿠기님! 아, 여기, 여기.
나 어디 있게?
눈보라인가? 바람소리다. 여기 있네, 쿠기님. 이렇게 숨을 수 있네. 헛, 헛.
헛. 헛.
뭐야.
어디가?
저요? 저? 나?
네.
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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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우. 뇌우래요. 이거 번개, 번개. 지푸라기 숨어야지.
아!
쿠기님, 빨리 지푸라기 숨으세요!
숨었어요.
쿠기님! 보셨군요.
저는 1인칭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쿠기님 보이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기님 좀 키가 작은데?
안녕하세요. 네.
저보다?
그런 것 같아.
키가 완전 작아. <laughs>
오, 나보다 엄청 커.
펭귄, 펭귄.
펭귄. 전 펭귄 옷.
와우.
난 펭귄 옷.
펭귄 귀여워. 그 등에 매면 가방같이 보이겠는데? 어우, 정신 사나워요.
어디 가요? 난 저기 사다리에 올라가야 돼.
오, 이거 살아남겠는데? 쿠기님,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 오, 오, 오.
안녕. 안녕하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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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슈.
오, 제 머리카락. 오, 오, 오. 오, 살아남았다.
내가 첫 번째로 이름이 적혀 있어. 내가 첫 번째로.
난 맨 마지막이네.
그러네.
RGYCDJ.
저는 1, 2, 3, 4, 5의 SR.
저랑 친구 하실 분은 요청 보내주세요. RGYCDJ입니다. 여기 위에 적혀 있습니다. 여기, 나 이름 있다. 내 이름 있다, 여기.
화창 목장, 아, 또.
화창한 목장. RGYCDJ.
어디요?
또네, 또네.
화창한 목장.
나 저거 타봐야지. 오, 이 사람 진짜 키가 커. 간다, 간다.
난 여기서 제일 작은 것 같아. 프로필이.
일단 여기 있어야지.
나 여기 사다리 타야지.
하나, HP 달아. 조심해야 돼.
HP 난 아주
아, 나 HP 별로 없어.
난 아주 쬐끔 달았어. 호, 안 돼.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HP가
어! 지진! 지진!
아, 나 바로 죽었네.
지진! 지진?
나 바로 죽었네.
<laughs> 오, 엄청 흔들려, 엄청 흔들려. 야외로 대피하시고. 지진, 지진, 지진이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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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지금 화창 목장이야.
야외니까 HP가 이거 살아남겠는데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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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방금.
계속 점프하고 있으면 이게 계속 밀리거든.
지진 때문에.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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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왜 이렇게 무너졌어? 뭐야, 이거.
와!
아, 저기 안에 있었으면 바로 죽겠네. 왜 이렇게 흔들려?
와, 저희 보이시죠? 끌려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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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고기님, 저 보이시나요?
네? 전 죽었습니다.
아이고, 오, 멈췄다. 오케이, 살아남았다. Oh yeah.
와, 세 번째로 버텼네.
제가 세 번째네요.
나는 HP가 그때
여기 내 이름 있다. 내 이름 여기. 이거.
나 갑자기 죽었어.
아래에서 세 번째 거. 이거 제 이름이다. 이거 채널 고정하시고 이거 제 이름 적으세요. 공포의 감옥.
우와! 여기 처음가 봐.
오오. 그래요? 저 저번에 했을 때 여기 가본 곳 같은데?
우와.
헛.
이건 산성비 아니면
여기 계단으로 헛들 헛들.
메시지를 보세요. 이상한 게 다 메시지 보세요. 메시지.
채팅이거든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쨌든 자연재해 서바이벌 이렇게 적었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재해 서바이벌. 나무는 어우! 갑자기
채팅 한번 보시죠. 토네이도! 아! 빨리 일어나, 일어나! 저 지금 대머리입니다. 대머리, 대머리.
<laughs>
우와!
우와, 대머리야.
우와, 우와! <laughs> 저 대머리!
진짜 대머리야.
토네이도! 일단 빨리 야외로 대피하는 게 낫겠습니다. 헛, 헛.
아! 나 대머리야.
코기님, 죽었습니까?
아니요. 다행히 대머리로 됐습니다.
나도 대머리야, 씨. 이게 뭐야!
<laughs>
아, 상남자 스타일이 다 망가져. 뭐야. 저 사람 떨어졌는데? 방금. 코기님은 저 <gasps> 토네이도 봐라. 코기님 저 안에 있겠죠? 모두 다 죄수 옷으로 입고 있는데? 아닌가?
나 죄수야. 사진 찰칵.
아, 여기에 죄수로 갈아입는 발판이 있나봐. 아, 뭐야!
아, 뭐야!
나 팔 한쪽이 사라졌어.
와.
나 팔 한쪽이 사라졌어.
<laughs> 네?
<laughs> 나 팔 한쪽이 사라졌어.
버그 때문에 그런가 봐. 아, 아쉽다.
아니, 토네이도에 휩쓸렸어.
아. 그렇게 점프 점프만 뛰지 않으면 난 죽지 않았을 텐데.
나 다리도 잃었어. 우와! 나 살아남았다.
오. 그리고 코기님 닉네임은 123456 셀리입니다.
셀리 아닌데요?
아, 셀리, 아, S, 아, 잠깐만, 여기 있을걸? SRLLY
여기 저는 9번, 9번.
123456 SR,
갑자기 바뀌었어. 순위가. 스카이타워.
스카이타워. 내가 마지막이네. 코기님이랑 순위가 똑같아요. 스카이.
아, 저 좀 보세요. 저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gasps> 예?
로블록스 같이 가요. 제 다리 좀 봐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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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에? 뭐야, 대박. 이분 점프하는 게 코기님이다.
<laughs>
와, 뭐야, 이거.
점프, 점프, 점프. 대머리도 됐고, 대머리도 됐고, 다리 한 짝도 잃어버렸어.
<laughs> 와, 코기님 진짜 못생겼네.
또 팔도 한 짝 잃어버렸어.
솔직히 현실이랑 다른 게 없네요.
<laughs>
<laughs>
엄청 웃겨.
코기님 원래 실제 모습이랑 거의 비슷하네.
아이씨.
<laughs>
오, 다른 사람도 팔! 아니, 다.
돌방, 저 지금 돌방 홍수, 홍수, 홍수. 저 지금
고지대가 근데 나 어딘지 몰라.
그 높은 곳이에요. 높은 곳.
아, 높은 곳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요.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엄청 높은데요. 오, 이게 요거까지 올라가면
나 재수 옷 입었는데 엄청.
아직도요?
네. 오, 다 왔다. 아니야, 더 높은 곳으로.
꼭대기로 왔습니다. <gasps> 진짜 까마득하다.
저 꼭대기로 가고 있어요.
저희 떨어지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코기님, 시청자 좀 그거 빨리 죽으세요, 시청자들.
네? 죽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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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우와, 우와, 우와.
아하하하.
아쉽다. 아, 뭐야 이거 바람 때문에?
나 죽었어. 한 명밖에 없어, 생존자가.
한 명밖에 없다고요? 와, 이분 대단하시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존자로 태어나서 축하합니다.
지금 우리도 살아남아야 합니다. 그럴 때가 아닙니다.
안 걱정할 때 아닙니다.
제가 10등 로켓 발사.
로켓 발사. 우리 한번 해봤는데.
예. 코기님, 코기님.
저 가만히 있어요.
이거 진짜 로켓 발사돼요. 이게 저 해봤는데. 그런데 올라가면 죽어요.
맞아.
그러니까
로블록스님 안녕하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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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저 올라가고 있답니다.
아, 로블록스다.
나 떨어져서 죽은 것 같은데?
그때?
예, 홍수 때.
아, 높은 데 올라가다가.
네. 너무 높은 곳에 올라가면 떨어져 죽나봐요. 그렇다고 홍수에 휩쓸릴 수도 없고.
우와, 로켓이다. 근데 HP 좀 달았어.
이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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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갔다, 날라갔다.
와, 예!
산성비. 저 딱 좋아요. 이거 여기.
우와!
안녕하세요, 코기님.
안녕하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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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만나네요. 채팅 보세요. 채팅 한번 보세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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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우와, 아, HP 단다. HP, HP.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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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예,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딱 좋겠다.
여기가 딱 좋네. 저 채팅 한번 보시죠.
산성비 당다랑당당 하려다가 당다랑당당 하려다가 다를 했네요.
<laughs>
<clears throat> 우와, 내려가는 게 좋겠어.
뭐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코기님, 저 화면이 잘 안 움직이는데 잠깐 나갔다 와도 될까요?
그러죠 뭐.
이미 끝났네. 코기님도 나갔다 들어오세요. 잠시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자, 나갔다 다시 들어왔는데 지금 모래풍풍인가 봐요.
아이가.
세상이 왜 이렇게 까마득하지? 어떤
흙세상이야. 모래세상이야, 모래세상.
까마득한 게 아니고, 뭐랄까,
저기 순이에서 만났네요. 안녕.
안녕.
안녕. 난 순이 보고 있어야지.
그래요? 그러면 저는 코기님 위에 올라가야지. 한 명 나갔다. 헛, 헛.
나와봐요. 저 죽어볼래요.
왜요?
일부러 죽어볼래요.
왜요? 네, 떨어지면 죽습니다. 이게 제 이름이에요. 이게.
한 명!
한 명 살아남았네?
또?
다시 시작합니다.
와, 와, 와.
로블록스님 어딨네요.
생존은 68 생존이나 있네. 정류공장. 들어갔다.
오, 계단이 있다. 계단.
계단 올라가야지. 헛.
나도 같이 올라가.
딱 붙어서. 혹시 모르니까. 나 이거 파쿠르 한번 해볼까?
우와!
허러러러러러러, 휴, 휴, 휴.
무슨 파쿠르? 안 돼! HP
아, 아이고. 아, 아깝다.
달았어.
파쿠르 할 수 있었는데.
파쿠르 해야지, 난.
헛. 저기로 뛰어넘는 파쿠르.
이쪽으로 일단
핫! 아! 잘못했어! 너, 쓰나미래요. 높은 곳으로. 아! 아, HP 하나만 달면 끝이야! 이거 계단은 차근차근 올라갈게요.
좀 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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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쓰나미는 큰 파도입니다.
예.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다!
예? 어디서요?
저기, 저기. 계단 올라올 때 저기. 안 돼!
안 보이는데?
나 떨어졌어!
저기 몰려온다!
죽었어!
떨어져서 죽었네요. 아이고. 몰려온다. 높은 곳으로. 최대한 높은 곳. 아, 고객님.
저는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안 살려줍니다.
와, 까비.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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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아, 흔들려가지고 죽었다. 아, 이게 뭔 일인가.
오! 나는 저기를 봐야지. 엄청 부서졌다.
자, 코기님.
넵.
막판 갈까요? 막판?
넵.
갑시다.
막판이 근데 뭐죠?
마지막 판. 코기님 너무 모르시네. 아, 이거 참.
짧은 말로 할 때는 저는 당연히 모르죠.
아이고, 코기님, 이래서 어쩌려나. <laughs> 이번에도 한 명?
오! 또 한 명이야! 오케이, 빨리 덜덜덜.
덜덜덜덜덜덜덜.
이번엔 새로운 곳이 걸리면
막판인데 한번 꼭 살아남고 싶네요.
전 혼자 살아남고
뭐야, 이 사람, 이 사람. 엉? 응?
밟았다.
응. 헛, 허더더더, 난, 저 어디 게요?
뭐예요? 아, 화창한 목장.
코기님, 저 어디 게요?
네?
저 어디 게요? 안녕.
어디 있는지 찾아보겠어.
안녕.
저기 있다.
화창한 목장.
아이,
그럼 우리들만의 숨바꼭질 해볼래요?
저 찾아보세요. 아! 벌써 찾았네.
<laughs>
<laughs> 이번엔 제가 쿠기님을, 뭐야. 누구 하면 떨어졌네. 아이고. 여기서 비트박스 할 수 있겠는데? 아씨. 아, 나 북치기.
북치박 북치.
비트박스 못한다, 나.
미스터 뿌빠.
토네이도! 토네이도! 일단 야외로 가죠. 토네이도니까. 일단 여기 있도록 하죠.
저기 있다.
토네이도 저기 있다! 일단 피해요. 일단 저기로 피하죠. 화창한 목장이라는데 무슨 토네이도야!
이쪽으로 온다.
빨리 저기로!
난 피하는 게 우선이야.
고기네! 저거 일단 잘 봐야 됩니다.
나 점프하고 있어.
우!
오, 오, 오.
나, 와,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저쪽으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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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우와! 왜?
나 다리 사라졌어. 나 다리 사라져서. 나 다리 사라져서 못 움직여.
네?
나 다리 사라져서 못 움직여.
어?
나 대머리도 됐어.
예? 어?
다시 살아남았다.
<laughs> 코게님, 저희 코게님, 저거 코게님입니다.
<laughs> 대머리가 됐어. 대머리가 됐어. <laughs>
대머리 빡빡이, 대머리 빡빡이, 와. <laughs> 이게 뭐야?
토네이도 이쪽으로 온다.
어! 와, 야, 와. 야, 왜? 야, 다 휩쓸려 갔네?
근데
와! 우리 살아남았다!
와, 나 산소.
내가 첫 번째다! 우! 야호! 내가 살아남았다!
나는 왜 일곱째야?
오예!
그런.
자, 이렇게 자연재해 서바이벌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그러면 안녕.